안녕하세요. 국토부 장관상 2번, LH공사상 1번을 받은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의 정진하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주 주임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거는 갑자기 왜?
네. 단독주택 리모델링 관련된 특허하고 뭐 디자인 같은 것도 한 10개 가까이 자랑할 기회가 없어서 자랑하려고요.
맞아요.
여기 우리 성북구에 있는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이고, 주님 여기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여기는 이제 건축주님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4인 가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네.
그다음 외부는 이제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근데 그래서 외단열이 들어가고 이제 외부 마감이 따로 들어가는데, 이제 건축주님이 이 벽돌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외부 마감을 살리면서 이제 단열은 내부에서 더 정밀하게 시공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시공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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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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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단열 안 해도 디자인이 이쁜 주택들은 그냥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외단열을 안 하기 때문에 공사비는 조금 가성비 있게 줄어들지만 성능을 그래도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좀 내부 단열로만 하려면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는 거.
네, 맞아요.
주차장 같은 경우 그냥 페인트만 칠하고 셔터만 자동 셔터로 바꾸고 차를 2대 정도 댈 수 있죠.
네. 네, 한 세대에 한 대씩 될 수 있습니다.
1층 건축주분 쓰시고 있고 이제 2층은 임대이고.
네.
그러면 우리 내부 들어가서 천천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 그 대문은 이제 그대로 사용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또 건축주님이 이걸 좀 약간 사연이 있으시다 <laughs> 하셔가지고 이 대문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버릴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지금 네이비 색상에 딱 도색을 해놨는데 굉장히 감성이 있습니다.
네.
감성 있고 아직까지 힌지나 이런 부분들이 다 살아 있어가지고 써도 될 것 같고, 여기서 인터폰으로 눌렀을 때 또 안에서 열어줄 수 있고, 그리고 센서등 돼 있고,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하면 내부에서도 이제 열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대문 들어왔을 때 입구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근데 여기는 변화가 많이 없죠?
네, 그리고 건축주님이 이 돌계단을 좀 애정하시고 하셔가지고 기존 살리면서 주변에 있던 좀 지저분한 나무나 조경 같은 것들만 이제 정리해드렸습니다.
네, 좋아하셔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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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조경이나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자유롭게 직접 하신다고 꾸밀 수 있다고 하셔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서로 같이 만들어가는 거 좋고, 지금 우리가 외관은 많은 변화가 없지만 그래도 지금 기능적으로 중요한 단열 현관문을 넣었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단열 현관문을 넣어서 현관문에서도 비밀번호를 부르고 이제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이제 대문에서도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갈 수가 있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현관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기존보다 지금 보시면 여기 보가 지나가는 위치에 원래 현관도어가 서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저희가 좀 더 앞으로 확장해서 신발장도 더 넓힐 수 있게끔 이제 확장해 드렸습니다.
네, 네, 네. 기존에는 이제 두 세대를 이 좁은 공간에서 이제 신발장을 다 사용했었는데 현관은 두 배로 늘어났고, 스위치가 있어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이제 집 전체 이제 나가면서 탁 끄고 나가면 이제 어둠하게 불 꺼졌는지 확인 안 해도 되고, 이 스위치는 뭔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스위치는 이제 외부 센서 등인데, 이제 요즘 센서들이 너무 예민하고 좋게 나오다 보니까 지나가는 차량이라든지 바람에 날리는 낙엽 같은 경우에도 좀 가끔 이제 센서가 작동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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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예민하시라서.
맞아요. 싫어하는 정도 아니고요. 저도 단독주택 살았을 때, 요즘엔 아파트 살지만 그 마당에 있는 센서 등이 지나간 차들 사람들 때문에 계속 하루 종일 꺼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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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 막 이래요 막.
네,
근데 그 전력량이 꽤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꺼놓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들 들어올 때까지만 딱 켜놨다가 가족들 들어오면 딱 꺼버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단열 현관문을 써서 단열을 굉장히 잘 했는데 여기 중문도 있어요.
네,
그래서 중문도 굉장히 멋지고 또 한번 이제 냉기를 걸러주기 때문에 실내는 굉장히 이제 보온 기능이 좋고 또 디자인적으로도 이렇게 양계로, 그죠?
네, 맞습니다.
양계로 지금 돼 있어가지고 중문이 굉장히 좀 집을 또 퀄리티 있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주인님, 기존에 비해서 어떻게 거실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좀.
네, 맞아요. 근데 사실상 거실이 넓어진 게 아니라 오픈 좀 주방과 같이 오픈하다 보니까 이제 느끼기에 이제 좀 더 넓어진 이제 느낌을 드린 거고요.
예. 예. 아, 네. 네.
그전에는 여기 똑같이 거실이었거든요.
네네네.
거실치고는 좀 좁으면서 좀 답답한 면도 살짝 있었는데 요즘 같이 주방과 오픈을 하면서 네,
네. 네. 그쵸. 주방과 거실이 이제 한 바닥에 있으면서 훨씬 넓어졌죠.
맞아요. 그래서 좀 더 개방감.
그러니까 예전에 단독주택들은 꼭 보면은 거실이 여기 있으면 주방은 저쪽 끝에 있거나 막.
여기서 좀 특징 중 하나가 이제 저희가 뒤에 보시면은 통창처럼 크게 이제 돼 있는데 독일제 창호랑 미국제 창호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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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독일식에서도 이제 TT라고 해서 tilt and turn 해가지고 많이 사용하는데 이 창호를 보시면은 기존과 저희가 사용했던 기존 모델이랑 좀 다른 게 보이거든요.
네. TTN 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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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덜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TS라 해가지고 틸트 환기 장치도 있으면서 이제 슬라이딩 기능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이제 공간 활용을 하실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창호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아. 아, 네네네. 네. 네. 슬라이딩 방식은 문을 살짝 열어놓으면은 이제 1층 이제 외부 침입할 때도 그냥 밖에서 열 수가 있는데, 틸트 기능은 이제 밖으로만 살짝 정해진 기준에 이제 각도만 벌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벌리지가 않거나 닫히기만 하지 방범 효과가 좋은데, 이 제품은 지금 틸팅 기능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 똑같이 틸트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까지 되는 제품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네. 아, 네. 하드웨어도 좋은 걸 써서 보통 이제 독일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겁거나 이제 작동법이 좀 버거운데 주부분들도 이제 편하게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네.
삼중유리로 들어가서 5mm 유리 들어가고 이제 14mm 알곤가스까지 들어가 있는 단열 도어입니다.
삼중유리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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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독일 주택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주택 기술이 좀 발전한 나라인데, 거기서 이제 패시브 하우스는 365일 1년 동안 에너지를 제로로 쓰면서 집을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주택인데, 우리도 이제 그런 기술들을 요소 요소 넣었지만 패시브 하우스 인증받을 정도의 이제 공사하면 공사비가 너무너무 늘어나니까 가성비 있게 적당한 비용 들여서 효과는 좀 크게 날 수 있게끔 저희가 공사를 보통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독일제 이제 말리 제품이라 해가지고 이제 벽부형 환기장치까지, 요즘 날씨도 많이 더워지면서 습하고, 제가 요즘 뉴스 봤을 때 뭐 태국보다 우리나라가 좀 더 습하고 이제 불쾌지수도 높다라는 이제 좀 얼핏 지나다니면서 소리도 듣고 이제 기사도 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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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네네. 네.
공조 시스템도 많이 하는 추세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어디 장기간 여행을 다녀오시든 자리를 비우셔도 왔을 때 쾌적한 공기로.
네. 네. 더 이제 집 전체 이제 시스템화돼서 이제 환기된 데는 말씀하신 대로 집을 며칠 동안 비워놓고 딱 들어와도 그런 집 특유의 그런 뭐 냄새라든지 답답함이나 그런 게 없이 굉장히 쾌적하더라고요.
네.
이 랜선이, 네트워크선이 지금 빠져 있는데 우리가 보통 그 각 집마다 와이파이 6 버전으로 해가지고 이제 무선 공유기를 달아드리잖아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한 두 군데 정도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한 군데랑 이제 저기 안쪽에도 한 군데 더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아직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 이제 선으로만 이제 마감이 돼 있는데, 이제 인터넷이 들어오면은 이제 무선 공유까지 달려가지고 뭐 어디서든지 인터넷을 와이파이를 잡아가지고 끊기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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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주방이 쾌적해지고 넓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거실하고 붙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요즘 많이 식탁만 봐도 요즘 트렌드하게 아일랜드 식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건축주님도 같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가면서 이제 뒤에 주변을 보시면은 이제 타일이 조금 눈에 들어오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타일이 이제 1200에 600각짜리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뭐 라인이라든지 이제 매지선 같은 것도 좀 덜 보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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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똑같은 재질이 아닌데도 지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최대한 이 부분이 좀 약간 어려웠었어요. 왜냐하면은 샘플이라고 해도 이제 막 사실상 보는 거랑 이제 시공됐을 때랑 좀 다르기도 하다 보니까, 근데 최대한 맞춰가지고 시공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여기 주택은 가성비 있게 하기 위해서 원래는 저희가 조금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이제 상판, 세라믹 상판을 말아 올리잖아요.
맞아요. 진짜 그게 최고의 이제
예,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화되면서 넓어졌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주인 여기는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죠.
네. 네, 맞습니다.
다용도실이고 세탁실이고.
네, 세탁기도 있으면서 옆에 조그맣게 손빨래 할 수 있는 싱크까지 이제 네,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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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할 예정이에요. 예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세탁실에서 이제 불편했던 게 이제 수전에서 이제 그런 세탁 호스를 낄 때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이제 막 그게 빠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이 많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커플링이 아예 그냥 스틸 제품으로 해야 돼가지고 스텐 제품으로 돼가지고 바로 이제 낄 수 있게끔 내구성이 되게 좋고, 꺾여가지고 슬림하게 굉장히 손잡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그맣게 돼 있어서 세탁기를 굉장히 가깝게 바싹 붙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각종 이런 수전들이 내구성도 좋고 이쁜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되게 작은 디테일이 건축주분들이 좀 만족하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외부로 나가는 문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스타일의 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이제 터닝 도어, 시스템 도어로 되어 있는데, 터닝 도어는 사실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내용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똑같이 생겼으니까 내부용을 외부에다가 설치하면 이제 저희가 춥고 이제 결로도 생기고 이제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부용은 외부에, 내부용은 내부에. 지금 화장실 겸 욕실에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왔고 여기 지금 우리 난방 배관이 들어가 있죠.
네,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절대 춥지 않고요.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화장실을 보면은 매립용 이제 수전이 있거나, 근데 여기는 좀 내부로 돌출돼서 대신 젠다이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상부장에서 이제 라인 조명까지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샤워 박스? 뭐 이런 걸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간 유리로 되는 것보다는 거의 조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좀 물때도 좀 덜 끼고 훨씬 더 깔끔하고 오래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복도를 따라서 이제 안방 쪽으로 갈 예정인데, 지금 가다 보니까 이 마루가 되게 색상이 이쁘네요.
네, 맞아요. 이제 건축주님이 이제 마감재 저희 사무실에서 미팅할 때 이 마루에 대해서 되게 신중도 많이 기울이셨고, 이제 시공하고 나서도 이제 좀 걱정을 많이 하시긴 하셨던 부분이거든요.
네. 네. 아, 완방은 좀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이제 안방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고, 이제 좀 더 아까 말씀드렸던 창호 포인트 중 하나가 아까 거실이랑 똑같이 TS 제품으로 이제 구성이 되면서 이제 붙박이랑 이제 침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열고 닫을 때 개폐에 많이 유용할 수 있도록 여기도 TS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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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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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 단열하고, 그 다음에 창문 같은 데는 이제 투자를 하시고, 특히 이제 전기 부분에도 투자를 많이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안방 옆에 있는 욕실이죠.
네, 안방 욕실입니다.
네, 여기 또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타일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과 벽을 똑같이 600각으로 사용하셔가지고 좀 더 세련된 이제 느낌을 주면서 없었던 욕조까지 시공돼 있어서 이제 평상시에 이제 욕조 사용하시는 거를 좀 즐겨 하신다 하셔가지고 욕조까지 시공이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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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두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주인님, 여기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원래 여기는 기존에는 여기가 주방이었어요. 여기 주방이고 저기 뒤에 보면은 다용도실까지 같이 주방이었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완전한 실로 만들면서 이제 옆에는 요즘 드레스 옷을 많이 좀 입으시잖아요.
아, 주방 자리였구나. 네. 네.
좀 옷도 많고 하다 보니까 드레스룸까지 겸비해서 확장까지 해가지고 더 충족하게 옷을 넣을 수 있도록 시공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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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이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원래 이 자리는 원래 뭐였어요?
이제 내부로 올라가는 계단이랑 그다음에 욕실이 있었던, 화장실이 있었던 공간입니다.
계단실. 아, 그럼 욕실 위치도 바뀌고 계단실 위치도 바뀌고, 이제 이쪽이 침대 헤드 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명 장치가 여기 이렇게 간접등이 껐다 켰다 터치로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이건 이 스위치는 뭐예요?
네, 맞아요. 제가 이거 몰래 숨겨놓고 있었었는데, 이제 요즘 여기 건축주님이 이제 누워서 좀 편리하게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on, off를 하면은 침대를 누워서 이제 스위치를 끄지 않으러 저기 이동을 안 하고 누워서 편리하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장비까지 저희가 시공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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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냥, 아, 여기가 이제 2층 현관이죠?
네, 맞습니다.
네, 2층 현관이고,